자, 3, 2, 1, 액션! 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J팬입니다. 네, 오늘은 한번 악마의 열매 모드, 그 다음에 럭키블럭 모드 리뷰를 한번 할 건데요. 네. 일단 오늘은 뭐 악마의 열매 모드와 럭키블럭 모드 리뷰할 거예요. 이게 럭키블럭 모드 표시고요. 일단 뭐 잘 보여드리자면, 자, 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더 많아요. 엄청 많아요. 여기다가 명령어로 뭔데? 아, 잠깐만요. 모든 열매 딱 치면은 아이템창 보면 이렇게 와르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 상자는 랜덤. 이게 럭키블럭처럼 이렇게 랜덤으로 열매가 나오는 상자예요. 이게 투명투명 열매고요. 이거 안 좋아요. 쓰레기. 자, 이렇게 대박 많죠? 뭐 이글이글 열매, 뭐 그다음 또 뭐 빛빛 열매, 아, 빛빛 열매에서 이게 제일 사기. 이거 사기. 이게 제일 사기야. 이게 뭐냐면 야카모타가미, 야카노타가미, 야카노타가미. 그래서요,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서 중력중력, 여기서 중력중력 열매를 꺼내주세요. 중력중력이 여기 있다. 이걸 꺼내준 다음에 이렇게 먹어주시면요, 운석 말고 중력 강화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야타노 타가미 이렇게 하면 여기다 딱 낀 다음에 야카모 타가미, 야카노 타가미. 어때요? 아주 좋죠? 야카노 타가미. 아우, 야카노 타가미. 대박 쩔어. 저기 있어. 내가 언제 일로 왔지? 출발! 따다다. 뭐, 미안해, 양아. 자, 그럼 럭키블럭 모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럭키블럭 모드는 뭐 이렇게 칼이 있고요. 럭키 칼, 그 다음에 럭키블럭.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ghast. Ghast 미안. 칼. 아, 왜 이게 나오냐. 독 걸렸다. 근데 서바이벌이 아니어서. 아, 나 죽이지 마, 얘. 괜찮아, 얘 죽여야 돼. PC 아니니까. PC 아니어서 괜찮아요. PC면은 이게 거래가 가능해서 죽이면 안 되는데. 뭐냐? 아, TNT 잘 죽어, 얘들아. 얘들아, 잘 죽어. 거의 100마리 사망. 자, 좀비, 거미, 스켈레톤 사망. 자, 그럼 하나 더 까보면, 에? 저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요? 다이아. 아, 자, 무언가에 의해, 자, 뭔가 튕겼습니다. 자, 그럼 이만 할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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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